안녕하세요, 베어툴스 석호입니다. 이 워터펌프 플라이어, 첼라라고도 많이 불리는 그런 수공구죠. 조금은 재밌는 이유로 첼라라고 불리게 되었는데, 미국의 채널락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. 세계 최초로 plier를 개발하게 된 회사고, 채널락이 불리다 보니까 줄여서 첼라라고 <laughs> 불리게 된 거죠. 오늘은 첼라의 어원만큼이나 재밌는 제품을 들고 왔습니다. 코브라 엑스에스라는 제품입니다. 먼저 제품을 봤을 때 크기가 작다는 게 눈에 들어오게 되는데, 이 전장이 백 밀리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. 제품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앞부분의 jaw는 특수 강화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에이치알씨 육십이라는 강도를 보여줍니다. jaw를 딱 벌려서 이 틈이나 마감을 봤을 때 크니펙스의 명성에 걸맞게 마감이 상당히 뛰어난 걸 알 수 있죠. 이 jaw 부분을 벌릴 때 눌러서 벌리는 게 아니라 원터치 방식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내려줄 때는 완전히 벌린 다음에 아래로 내려주시면 총 열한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, 모재를 딱 물어줄 때는 윗부분을 살며시 눌러주면 원터치로 jaw가 조여지게 됩니다. 이 작은 사이즈에 입이 이십팔 밀리미터까지 벌어집니다. 제가 비교군으로 가지고 나온 똑같은 크니펙스의 워터펌프 플라이어를 보면 이 전장이 백팔십 밀리미터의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동일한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만큼 많이 벌어진다는 얘기가 되겠죠. 이 벌린 크기가 작게 되면은 크게 쓸모가 없어지게 되는데, 이 십오 에이짜리 반부치 밸브를 보더라도 이 외경의 사이즈를 잡았을 때 jaw가 너무 좁게 되면 이런 제품마저도 딱 잡고 돌릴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. 손으로 잡았을 때 미끌림이 발생하지 않도록 이런 무늬가 새겨져 있고, 뒷부분도 마찬가지로 무늬가 있고 Made in Germany라는 게 새겨져 있습니다. 그리고 무게는 육십이 그램입니다. 실제 사용 시 적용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jaw를 먼저 최대한 벌려준 다음에 아래로 내려줍니다. 그리고 물려고 하는 모재 부분에 이 제품을 갖다 대고 아래로 딱 내려주시면 원터치로 사이즈 조절이 되고, 그 상태에서 물고 이 제품을 돌려서 사용할 수 있는 거죠. 꼭 각진 부분의 형태가 아니더라도 뒷부분처럼 원형으로 되어 있어도 충분히 물고 풀고 조우는데 아무런 무리가 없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직접 사용을 해보면 이 제품의 크기는 작지만 모재를 딱 물었을 때 흔들림 없이 잡아주기 때문에 충분히 공구로서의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또 이 제품을 소개해 드릴 때 이디씨라는 게 가장 먼저 떠올랐는데, 뭐 구일일 테러 이후에 everyday carry라고 해서 항상 가지고 다니는 그런 용품으로 불리는 게 이디씨라고 알고 있습니다. 코브라XS 그리고 이런 멀티툴 하나가 세트가 된다면 딱 맞는 그런 공구가 아닌가 싶습니다. 조금해서 사실 보시면은 크게 필요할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, 또 필요 없는데 쓸모없는데 사고 싶다 이런 느낌이 들기도 하는 제품인데, 하나 딱 구입해서 사용을 해보시면 마감도 좋고 또 가지고 다니기에 상당히 유용하게 작은 사이즈로 가볍게 되어 있기 때문에 마음에 드신다면 하나쯤 구비해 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조금 짧지만 재미있는 수공구를 소개해 드렸는데, 영상의 결론을 내려보자면 이 코브라XS 작지만 강한 녀석이다. 그리고 크니펙스의 명성에 걸맞게 마감이 상당히 좋다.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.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베어툴스 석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